안녕하세요. 오이마켓입니다. 오픈 이노베이션을 하자는 뜻으로 제가 오이마켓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은 글이 있는데요. 이 글은 한겨레 신문에서 10월 25일자 나온 글입니다. 이석태 칼럼인데요. 이분은 2018년부터 2023년까지 헌법재판관을 하셨던 분입니다. 우리가 과학기술 이야기를 하는데 특별히 전문가가 보통 인공지능에 대해서 쓰는데 이분이 인공지능에 대한 글을 쓰시고 인공지능 시대를 맞이했을 적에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글을 기고하신 내용을 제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글을 시작을 해보면요. 제목은 인공지능 시대. 2016년 3월에 한국에서 바둑을 가장 잘 두는 프로기사 이세돌과 구글 딥마인드 회사의 컴퓨터 바둑 프로그램인 알파고 사이에 바둑 시합이 벌어졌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때 대단히 전 세계를 떠들썩한 그런 어떤 뉴스였는데 그때 그 알파고의 그 바둑알을 대신 두었던 사람이 또 사람입니다. 아자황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이세돌하고 같이 바둑을 둔 그런 사진, 장면들을 보셨을 겁니다. 이세돌은 자신이 이길 거로 예상을 했으나 4대1로 패배했다. 그 시합이 끝나자 알파고를 개발한 데미스 허사비스 딥마인드 대표는 우리는 달에 착륙했다 라고 하면서 기뻐했고 이후에 유사한 시합이 중국 최고수들과 있었으나 결과는 같았다. 그는 바둑 프로그램 개발에 쓰는 컴퓨터 기술을 딥러닝이라고 하였는데 이는 컴퓨터가 다양한 정보를 입력해 결과를 산출하는 데에서 나아가 컴퓨터 스스로 주어진 정보를 토대로 학습을 해서 보다 개선된 결과를 얻는 것이다. 그 이전에도 컴퓨터 바둑 프로그램들이 있었으나 이들은 컴퓨터의 단순한 연산 능력에 바탕한 것이었다. 즉 컴퓨터 프로그램이 인류가 그간 쌓아놓은 과거의 대부분 시합을 빠른 시간에 복귀하여 활용한 것이다. 그런데 사람도 최고수가 되면 과거의 수 정도는 잘 알고 있으니까 종전의 바둑 프로그램이 사람을 이기기는 어려웠다. 하지만 알파고가 달랐다. 이 알파고 프로그램은 사람이 둔 바둑을 모두 알고 있을 뿐 아니라 딥러닝 방법에 따라 예컨대 알파고 프로그램 간의 상호 시합을 통해서 새로운 수들을 찾아내는 등 경기력을 월등하게 향상시켰다. 이 과정은 사람의 두뇌 활동과 유사한 컴퓨터 신경망을 통해서 이루어졌으며 이는 새로운 차원의 컴퓨터 기술이었다.
바둑은 사람이 생각해낸 게임 중에서 가장 복잡하고 경우의 수가 많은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제 그 단계를 컴퓨터 인공지능이 능가를 한 것이다. 알파고를 만든 허사비스는 알파고와 이세돌의 시합 뒤에 바둑 프로그램 개발은 더 이상 하지 않고 향후 딥러닝 기술을 의학 등 산업계 전반에 사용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로부터 8년이 지난 지난 10월 9일 그는 같은 회사에 근무하는 존 점퍼와 함께 딥러닝 방법을 써서 단백질의 구조를 밝혀낸 업적으로 노벨 화학상을 공동 수상하였다. 그 전날 발표된 노벨 물리학상 또한 인공지능의 아버지라고 알려진 제프리 힌튼 등 인공지능 연구자에게 공동 수여되었다. 이렇듯 인공지능은 모든 과학기술과 산업 부분에서 경이로운 발전 속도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내용을 쓰셨습니다. 바야흐로 인류가 새로운 정보혁명의 총알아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의 시대에 들어서고 있다. 시간이 지나면 인공지능 쏠림은 더 가속화될 전망이다. 인공지능 연구는 많은 자본이 소요되는 분야인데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 거대 정보를 다루는 미국의 대기업이 이끌고 있다. 우리나라는 2023년도에 연구개발 예산을 줄이는 바람에 과학계로부터 비판을 받은 바 있고 인공지능 연구자의 3대 유출국으로 알려져서 발전 속도에서 뒤처지는 아쉬움이 있다. 현재 인공지능 연구는 2022년 11월 오픈 AI사에서 개발한 대화형 프로그램 챗GPT를 비롯하여 가전제품, 인공지능 로봇, 의학, 생화학, 약학, 첨단 무기 등 광범위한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일반적으로 각 분야에서 이루어지는 인공지능의 발전 정도가 지금보다 훨씬 커져 그 수준을 가늠하기 어렵게 되면 여러 가지 고려할 사항이 필요하다. 세계적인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은 2017년에 인공지능의 출현에 대비하지 않으면 인류는 멸망할 수 있다면서 인공지능의 잠재적 위협에 심각한 우려를 표했다. 오픈 AI의 수석 연구자였던 수츠케버 등은 이 기업에서 수행하는 인공지능 개발과 관련하여 적절한 통제와 관리를 하지 않으면 인류가 장차 큰 재앙을 맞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지난 8월에 유럽연합에서는 인공지능법이 시작되었습니다. 인공지능법은 여러 가지 우려를 대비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고위험 인공지능으로부터의 인간의 기본권과 민주주의, 법치, 환경적 지속 가능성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정된 것입니다.
우리의 경우는 아직 인공지능 전반을 다루는 입법은 마련되지 않았고 11개 인공지능 관련 법안이 국회에 발의되어 논의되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은 우리나라가 못하고 있는 거네요. 제대로. 인공지능은 그 목적과 기술의 발전 정도에 따라 약인공지능, weak AI라고 하죠. 강인공지능, strong AI라고 합니다. 약인공지능은, weak AI는 특정 주제 분야에서 주어진 일을 인간의 의도에 따라 수행하는 인공지능으로 문제 해결의 초점에 맞춰져 있다. 자율주행 자동차 등 인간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대부분의 인공지능은 이 약인공지능, weak AI 범주에 속한다. 반면에 강인공지능, strong AI란 컴퓨터에 인간과 동일한 수준의 지성을 구현하고자 하는 시도인데 컴퓨터 공학과 통계학뿐만 아니라 인간의 지각 능력과 의식에 대한 철학적 논의와 합의가 매우 필요한 복잡한 분야이다. 여기서 사람이 만든 인공지능이 사람과 유사한 능력을 가진 데에서 나아가 사람의 능력을 넘어서서 마침내는 사람의 통제를 받지 않는 상황을 상상해 볼 수 있는데 그 지점을 인공지능의 특이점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우리가 singularity라는 단어를 특이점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인공지능의 특이점이라는 이야기를 하셨네요. 이것은 기계가 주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새로운 사실을 유추해내는 추론 능력뿐만 아니라 시각, 촉각, 청각 등 감각기관으로부터 받아들인 정보를 통해서 세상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지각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뜻한다. 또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다소 인식론적이고 모호한 질문에 대한 답을 탐색하면서 인간의 고유 영역인 주체성 부분과 의식의 영역까지 거론하는 연구자들도 있다. 머지않아 사람의 신체 일부분까지 기계로 대체 가능하면 인공지능이 더욱 발전해서 인공지능과 기계가 결합하여 사람과 기계의 협업시대, 급기야는 SF 영화에서 보는 터미네이터처럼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시대가 도래할 수 있음을 예고하는 것인지도 모른다. 이렇게 이석태 헌법재판관님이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이런 내용을 쓰셨네요. 문학평론가 김명희는 이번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한강의 작품에 대해 그의 소설들에는 질문들은 무성하나 대답은 없다. 쓰고 있는 작가 역시 대답을 모른 채 질문의 형식으로 소설을 끌고 간다. 이것은 탈근대 혹은 후기 근대적 글쓰기의 전형이라고 하여 그의 작품들이 가지고 있는 문학적 보편성을 비주류 소수자, 약자들의 언어 대변에서 찾는다. 이는 마치 거대 정보와 언어학습 모델의 인공지능 시대와 맞닥뜨린 우리 사회 대중들이 당혹해하는 모습을 은유하는 듯하다.
저도 거기에 대해서 동감합니다. 뭐 작품을 이해하기는 참 어려운데 이런 어떤 소수자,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런 평론가가 말씀하시는 우리 사회에 대중들이 당혹해하는 모습을 은유하는 듯한 표현은 참 동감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초기술 사회에 진입한 우리는 지금쯤 어디 와 있으며 과연 제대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는 것일까? 라고 이석태 헌법재판관님도 질문하면서 끝을 냈습니다. 참 답하기 어려운 내용들이네요. 제가 오늘 이 글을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는 이유는 과학기술이 중립적 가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술 발전을 시켜야 하기도 하고 또 기술이 좋은 방향으로 사용되도록 유도하고 또 억제해야 하는 그런 과제를 같이 갖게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 과학기술을 발전시키고 비즈니스화하고 새로운 서비스가 나오고 산업을 자꾸 끌고 나가는데 우리가 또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따라는 가고 우리가 뭔가 좀 더 하려고 노력은 많이 하지만 한편으로는 워낙 기술들이 인간을 이제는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막 가니까 좀 더 기술 발전을 위해서 기술이 좋은 방향으로 쓰일 수 있도록 하는 사회적인 어떤 제도, 그런 어떤 통제, 뭐 이런 것들도 같이 고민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오늘 오이마켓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